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여러분, 최저임금 인상, 근로시간 단축 진짜 시끄럽죠. 연일 방송이며 신문이며 정치권이며 정부며 심지어는요, 사람들 몇 명 모이면, 자영업자 몇 명 모이면 와글와글 시끌시끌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그만큼 소득 주도의 성장 정책은 말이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밀어붙이겠다고 하잖아요. 글쎄요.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부터 볼까요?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는 당초 칠월 일일부터 시행을 하기로 했어요. 어기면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을 내고요, 이 년 이하 징역을 보냅니다. 완전히 징벌적 처벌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시행하려고 보니까 각계의 반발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대로 시행하면 기업인들 범법자로 만든다며 기업들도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주 오십이 시간 시간제를 칠월 일일부터 시행을 하되 처벌하는 기간을 유예를 했어요. 십이월까지. 그리고 논의를 시작을 했죠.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잘 현장에 정착할까 말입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탄력 근로제를 도입해달라. 지금 이 주 삼 개월 만에 주 오십이 시간을 달성하기를 바라는데 이것을 육 개월 내지는 그 이상으로 늘려달라. 그러면 일이 많을 때는 좀 많이 하고 적을 때는 적게 해서 주 오십이 시간을 육 개월 내지는 그 이상에서 맞추겠다. 이렇게 호소를 했죠. 그러자 정치권들이 나름 합의를 했습니다. 여야가 먼저. 육 개월이나 그 이상이죠. 육 개월이 되면 아쉽지만 나름대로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요. 육 개월 이상이 되면 더 좋다고 생각을 했지만 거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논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경제사회노동위원회가 출범을 하고 거기서 협의를 해서 국회에 제안을 하면 국회가 협의를 해서 법으로 통과시키겠다고 했는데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서 특별하게 협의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년 이월 정기국회로 넘어갔습니다. 기업인들의 어려움, 기업인들의 아픔은 들리지 않는가 봅니다. 그냥 넘기면 되는가 봅니다. 그러니까 정부도 할 수 없어서예요. 이거는 분명히 할 수 없어서 주 오십이 시간 처벌 유예 기간을요, 내년 일 분기 말이나 상반기 말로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용부는 이달 내에 그 입장을 발표를 한대요. 현장이 아우성이니까 방안을 만들어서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주 이십, 오십이 시간 근로제는요, 내년이 문제가 아닙니다. 후년이 더 문제입니다. 후년에 가면 오십 인 이상 이백구십구 인 이하 사업장에도 적용을 해야 하거든요. 지금은 삼백 인 이상 사업장에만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십 인 이상 이백구십구 인 이하 사업장에 적용하면 이거 중소기업이에요. 영세기업이에요. 버텨낼 수 있을까요? 수출이 둔화되고 경기 침체가 되고 있는데 중소기업, 영세기업의 비용이 더 늘어난다면 버틸 수 있을까요? 일을 덜 한다면 버틸 수 있을까요? 생산성이 그만큼 높아질까요? 없던 생산성을 높인다는 것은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혁신이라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혁신의 피로감은 말로 표현을 못할 정도로 어렵다고 합니다. 혁신, 가죽을 벗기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진짜 심각하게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최저임금이요? 마찬가지예요. 최저임금이 올해 십육 점 사 퍼센트, 내년에 십 점 구 퍼센트 오릅니다. 여기에 가장 피해를 많이 보는 데가 바로 자영업자예요. 이십 퍼센트가 넘는 전체 산업에서 말입니다. 이 자영업자한테 엄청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영세 중소기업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출범한 문재인 정부 이 기 경제팀 홍남기 경제부총리는요, 어떻게 하든 최저임금이 업계에 미치는 영향을 줄여보겠다, 속도 조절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시한 게 최저임금 결정구조 이원화입니다. 구간을 설정을 해서 그 구간 안에서 노사가 협의하도록 하겠다는 거죠. 지금까지 업계에서 이야기하는 업종별, 지역별로 차등화시켜달라는 이야기는 또 어디 갔어요? 살아야 합니다. 자영업자도 살아야 한다니까요. 그러려고 하면 현장에 맞는 합리적인 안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자영업자, 영세, 중소기업이 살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도, 최저임금 인상도 말이 많고 탈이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기업은 비용이 많이 드니까 고용하지 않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앞으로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되니까 투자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가 안 보이는 겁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 최저임금 인상, 근로시간 단축, 합리적인 방안이 나와서 합리적인 시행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